아, 그래? 아.
저희 떡볶이 하나랑 계란말이 김밥 하나 주세요.
아쉽네. 만드는 모습을 보고 싶었는데 만들어져 있잖아.
아.
<laughs> 근데 어떻게 이렇게 김밥이 널찍해?
근데 그 사진 보면 그렇게 넓지가 않던데.
어, 이렇지 않았는데 신기하다. <laughs>
아, 나만 안 달고 왔어.
달고 와야지. 제일 먼저 사놓고. 귀여워. 이거 마자그라는 달아요? 그럼 그냥 아이스 바닐라빈 라떼 주세요. 왜 바꾸냐면 레몬은 안 돼. 있잖아.
어떡해. 언니는 얼마나 걸리려나?
우리 동네에 있는 것 같았어, 뭔가.
뭐야, 없다며.
누구야?
오늘 최저 한유섬 김광현.
오늘 선발 누구야?
몰라.
어디였어? 아, 저기 써있네. 오랜만에. 이야. 진짜 오랜만에 홈에 왔어, 나. <laughs> 올해 처음이야. 이번 시즌 첫 홈이야. 468. 아, 근데 되게 넓진 않은데 저기보다 넓은 건 맞아. 근데 진짜 잘 보인다.
대박.
야, 이거 자리 너무 좋은데? <laughs> 그때 왜 못 봤을까? 작년에 왔을 때는.
촬영할 선수를 골라요.
아, 어? 아, 선수랑 같이 찍는 건가 봐.
아, 누구로 할까?
아, 진짜?
웃기게 명준이?
웃기게
그래.
웃기게 명준이지.
명준?
그래, 그럼 웃기게 명준이.
웃기게 명준이.
어?
촬영 횟수 8번이고 곧 촬영 시작한다는데?
어, 어.
아, 여기 있다.
어, 뭐야?
아, 알았어. 골라야 돼.
일단 이거?
어, 그거.
살 거야, 진짜?
근데 사야 될 것 같아.
네, 너 손이니까 사야지.
어, 어, 내 손.
<laughs> 들어가면 될까? 오, 그러네. 진짜 랜디랑 지훈이.
배달 닭발, 돌뼈 만드는 작게 만들어주세요. 한 입에 넣을 수 있게.
한 입에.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럼요. 이왕 해주는 거. 직장을 안 다니면 야구 볼 수 있냐고. <laughs> 아, 돈을 벌어야 야구를 보죠. 네, 사진 잘 나왔어, 이거.
이거 뭐야?
포토. 스타벅스. 근데 이거 너무 웃기네. 이거 다 쳤네. 이거 나가잖아.
쟤 지금 화발이야.
성으로 랜더스의 승리를. 아, 진짜 너무 웃긴다, 저거. 박성한! 성한 랜더스 위하여 시원하게 달려라. 조영우 안타. 아니야, 할 건가 봐. 다 들어오래. 에이. 와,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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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아, 이건 쌤 맞는데, 와, 와, 수비 미쳤음. 와. 안상현 안타. 나이스! 자, 오! 아! 오, 랜더스의 안상현. 오, 치고 달려라. 여긴가 보다. 어떻게 1인 1개 먹을 거야? 그냥 한 개씩만 살 거야? 단 거 다 한 컵 먹을 자신 있음? 아, 여기도 있네. 따뜻하고 좋네. 소파 자리도 있네. 낫겠네. 아. 나는 프레츠로 하나 먹을래.
먹을 거야?
나는 안 먹어, 저거 먹으면.
저게 도너츠도 하나 올라가.
어.
아, 그래?
아이스크림 아예 안 먹고?
아이스크림?
소프트 아이스크림이야. 파스텔을.
<laughs> 아니, 아이스크림 평소에 먹지도 않으면서.
안 먹긴 하는데 이런 우유 맛 나는 건 또 땡길 때.
아이스크림 그냥 한 입만 먹을래, 나는.
누구 거를 안 준다니까? <laughs>
그다음에 오리지널 glazed 하나 주세요. 나 이거 하나 더 먹을래.
초콜릿?
어. 자, 나 이거 초콜릿 케이크. 맛있겠다.
이게 아이스크림? 맛있겠다. 나이스. 아, 제발. 어, 나 매직 있어.
너무 멀리 가가지고.
제발 가자, 조영우! 황단 조영우! 어, 시원하게 달려라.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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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이스! 1루 형우, 2루 태곤, 3루 성환. 다 들어올 준비 됐잖아. 제발. 정준재, 제발. 아, 고명준, 오, 고명준, 오, 고명준, 오, 랜더스의 고명준, 제발. 안타 하나. 짧게 안타 하나만 가자. 진짜.
오늘의
욕심 다 버릴게, 욕심을. 오, 제발.
누가 한번 이겨내는 무슨 사연 싣고 오길래. 제발. 그럼 투 스트라이크야? 미치겠네.
아유, 아니,
아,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와, 맥브룸을 왜 빼?
근데 외국인 타자를 뺀다고?
그 노래는 그러니까 우울한 노래라니까? 우울한 다정준대. 가던 대로 갑시다. 많이 먹어. 이거 너 다 먹으면 돼.
아니, 나 여기다가 아예 묻혀놔야겠다.
응, 묻혀놔. 밑에다가.